오늘은 텃밭에서 솎아온 당근순입니다. 어린 거 데쳐서 나물로 해놓으면 엄청 맛있거든요. 그래서 한 주먹 뽑았는데 시중에 시장 가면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텃밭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당근 나물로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당근 나물 한 접시 만들어 볼게요. 자, 당근을 살살 흔들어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자, 물이 끓으면 소금 반 주먹 넣고요. 당근을 살짝 넣어서 자, 한 1분만 데칩니다. 자, 이렇게 다 데쳐졌으면 자, 이렇게 해서 꼭 짜세요. 너무 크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잘라서 이렇게 해서 아우, 당근 향이 싹 올라온다. 이렇게 해서 여기에 국간장 한 반 스푼, 멸치액젓 아마 3분의 1스푼 정도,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다진 마늘 한 반 스푼 넣고요. 다진 파 한 스푼 정도, 참기름 한 스푼, 참깨, 자, 참깨가 많이 들어가야 고소하고 맛있어요. 조물조물. 간을 한번 볼게요.